자, 반갑습니다. 자, 오늘은 데드풀 에픽퀘스트 3일째입니다. 자, 3일째 진행을 해 보겠습니다. 현재 61%. 자, 61%에서 자, 산 할아버지 로그아웃 클리어 3회. 뭐 그냥 빨리빨리 진행을 하겠습니다. 뭐 더 이상 볼 것도 없으니까. 다음 엉망인 친구들, 씨앗 스틸러, 엉망인 친구들 무너진 도미노 클리어 3회. 무너진 도미노 클리어 3회. 자, 어쩔 수 없이 여기는 진행을 해야 됩니다. 처음 퀘스트를 진행하는 거라서. 사이록이 괜찮아 보이던데, 이게 영웅이 지금 제가 거의 이제 티어 2가 되기 직전인데 이게 상당히 괜찮더라고요. 어차피 클리어를 더 해야 되니까 제일 난이도가 높은 단계를 한번 도전을 해보겠습니다. 야, 이 도미노가 상성이라서 딜이 안 들어가네요. 지금 사이록이 약한 게 아니라 지금 도미노가 스피드, 그리고 지금 사이록이 블래스트다 보니까 딜이 안 들어가고 있어요 지금. 뭐 이런 경우가 다 있어. 전혀 예상을 못했네. 일단 최대한 빨리 클리어를 할 수 있도록. 아, 제가 실수를 했네요. 젠장할. 아, 그냥 클리어를 할 것을. 아, 죄송합니다. 제가 잘못했어요. 전혀 생각을 못했어요.
아, 진짜 죄송합니다. 진짜 빨리 진행을 해야 되는데, 제가 이 사이록은 제가 조만간 이제 티어2가 거의 다 됐기 때문에 조만간 리뷰를 통해서 다시 소개를 제대로 드리겠습니다. 괜히 사이록 보여드리려고 하다가 시간만 낭비했습니다. 자, 도미노 획득. 자, 여기 온 이유가 도미노 삼성 진급. 자, 삼성 진급을 해야 한다면 너에게 고급 진급권을 주겠다. 가라, Z, XZ 탐지기 탐색하기. 또 뭐야? 엉망인 친구들과 머저리 엑스맨에서, 엉망인 친구들과 머저리 엑스맨에서 또 뭐를 또 찾으라고 하네요. 엉망인 친구들. 찾아보자고. 두 개, 두 개, 자, 네 개. 어느 세월에 이거를 50개나 찾으라는 거야. 7개. 이제 10개. 언제 50개를. 이래서 에너지가 많이 필요한 것 같습니다. 진짜. 에너지 500개 이상 들겠는데요, 이거. 이제 30개. 에너지 또 써야 되겠네.
됐나? 4개가 모자라? 됐어. 됐어. 야, 에너지 600개가 그냥 훌쩍 그냥 사라져버리네. 가라 제트. 자, 이번엔 스토리 임무 스테이지 클리어 10번. 에너지가 없는데 또 에너지를 끌어 모아야겠구만. 자, 연합 상점에 가면은 연합 토큰으로 이렇게 3번 구입이 가능하고, 한 번 구입할 때마다 25개씩 에너지가 구입이 가능합니다. 총 75개가 구입이 가능해요. 그래서 10번 클리어를 하려면 이렇게 챕터 13 같은 경우에는 에너지가 8개나 필요해요. 이제 이 부스터가 떨어졌다는 가정하에서 보면은 8개가 필요하지만 챕터 1에서는 4개, 절반으로 줄어들기 때문에 챕터 1에서 이렇게 클리어를 하는 게 좋겠습니다. 좋았어. 다음 쓰러진 도미노 엉망인 친구들 무너진 도미노 클리어 3회. 자, 무너진 도미노. 이 무너진 도미노 같은 경우에는 생체 데이터가 수급이 다 돼도 도전을 할 수가 있기 때문에 이제 착각하시는 분이 있어요. 저도 처음에는 착각했는데 지금 엉망인 친구도 무너진 도미노 3회를 클리어해야 되는데 아까 했잖아. 아, 이거 다 했잖아. 이러고 그냥 포기하시는 분이 있어요. 아, 내일 다시 해야 되네 이런 생각하시는 분이 있는데 그게 아니라 생체 데이터를 다 수급했더라도 이 데드풀로 도전을 하시면 됩니다. 이제 이 부분은 초기화가 되지 않아도 계속적으로 도전할 수 있는 스테이지이기 때문에 그대로 진행을 하시면 됩니다. 쌍둥이 우량아 케이블 자르기 클리어 3회. 자, 케이블 자르기 조건이 뭐였죠? 조건이 데드풀로 진행을 해야 된다. 그러면 데드풀 넣은 상태에서 자, 사이록이 지금 가자! 그렇지. 아이씨. 요것만 하면 티어 2 올라갈 수 있는데 티어 2 올려서 도전을 해보려고 했는데, 자, 한번 도전을, 예, 에너지가 없구나. 진짜. 그렇다면 에너지를 이번에는 자, 이렇게 하면 일단은 사이록이 충분히 가능하기 때문에 사이록이 지금 상당히 제가 잘 많이 키워놨어요. 그래서 분명히 아주 쉽게 클리어를 할 겁니다. 근데 왜 이렇게 어렵지? 이렇게 딜이 안 들어가. 사이록이 이렇게 딜이 많이 안 들어가지? 지금 우루까지 다 박아놓은 상태인데, 우루 받고 장비 풀 강화에다가 스킬 풀 강화에다가 분노한 헐크의 힘에다가 세팅 다 해놨는데도 지금 이 정도라면 실망인데? 지금 친구 불렀어요. 너무 좀 늦어질 것 같아서 제가 일부러 친구를 불렀고, 사이록이 생각보다 딜이 안 나오는 건지 아니면 지금 케이블 얘가 강한 건지 알 수가 없네요. 일단 사이록이 육성 스킬이 마지막 딜이 정신지배 5초이기 때문에 괜찮거든요. 근데 딜이 생각보다 많이 안 들어가네요. 지금 140% 대갑 특수 장비를 쓰고 있는데, 일단 제가 사이록을 한번 점검을 한번 해보고 리뷰를 통해서 여러분들에게 자세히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생각보다 지금 케이블 잡는 것만 보아서는 상당히 실망스러운데, 제발 저의 판단이 틀리지 않기를. 자, 요일 임무를 해야 되는데 또 에너지가 없네요. 아, 에너지가 자꾸 걸리네. 에너지가 자꾸 걸려. 에너지를 이번에는 어디서 구해야 할까? 자, 여기서 하면 되겠네요. 참 에너지가 부족해서 지금 제가 이러고 있습니다.
자, 요리무. 다음 또 너희야 타임라인 배틀 참가 10회. 자, 이 부분은 좀 시간이 걸리기 때문에 제가 편집을 하겠습니다. 자, 타임라인 배틀 10회 완료했습니다. 케이블 자르기 아까 했잖아. 아, 나 진짜 또 여기서 막혀버리냐. 자, 오늘은 여기까지네요. 자, 얼마 안 남았는데.